한국 남자들이 일본 여자 생각할 때 되게 순종적이고 남편을 위해준다 이런 이미지가 있잖아.
다 그 얘기해.
그 사실 맞아?
나는 그렇게 생각해. 와이프가 그때 일본에 남겨진 빚이 있었어. <laughs>
너무 쉽게 쉽게 생각하고 만나고 약간 그렇게 만나지는 않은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새끼 일부러 임신시켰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 아니야. 아닐 수밖에 없지. 왜냐면 나는 해외를 가고 싶었어. 지금도 사실 그래. 나는 한국을 별로 살고 싶어 하지를 않고, 근데 우리 와이프가 좋아하니까 살고, 첫 번째는, 제일 큰 이유는 그 일본을 가도 가서 살고 싶은데 나는, 근데 일본을 가도 마땅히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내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와이프가 일하자니 내가 지금 여기서 버는 것만의 반 정도밖에는 못 벌거나 뭐 그럴 테니까, 그러면 이 생활이 안 되잖아. 두 번째는 와이프도 일본을 별로 돌아가고 싶어 하지 않아. 빨리빨리고 다 잘 되고 그런 건 좋잖아. 와이프 여기서 살고 싶어 하는 거지. 그래서 결국에는 안 가는 거지. 못 가는 거지, 정확하게는.
어떻게 시작했어? 원룸에서 시작하든 대출을 받아서 아파트를 사든 신혼생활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일단 그렇지. 야, 그게 일단은 한 푼도 없었고,
리나님도 모아둔 돈 없었고.
우리 와이프도 없었지.
네.
왜냐면 연애할 때 서로 다 그때 그 같이 살 때 돈을 다 써서.
네, 맞아요.
근데 그때 취직이 유성 쪽에 됐어. 그 유성으로 그 직장 근처로 가야 빨리 집에 돌아갈 수 있고 이러니까 그 근처에 집을 잡자 해서 전세로 알아보고 있었는데 집을 하나 찾았는데 그 대출이 뭐 80%는 된대. 나머지 20%는 돈을 해야 되는데 내가 하나도 없잖아. 2천만 원 정도를 아버지한테 이제 빌린 거지. 장애인 어른이 1,000만 원을 지원을 해줬어. 와이프가 그때 일본에 남겨진 빚이 있었어. <laughs> 그
아, 그거 진짜 하지 마.
카드. 완전 신용불량자예요, 거의.
유튜브야, 유튜브야, 진짜. 아, 진짜.
그래서 그 내 돈, 나랑 같이 쓰는 돈인데 지 빚 갚는데 그거를 쓰더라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그 털고 와야 되니까 사실 뭐 털긴 해야 되잖아.
조금 쓰고.
그래서 한 300만 원인가 내 기억에 한 300인가 350인가
아, 그래도 너무 많진 않았네.
네.
그래서 1,000만 원 받아. 근데 많은 거요. 한 3, 40% 까먹은 겨 벌써.
아니, 너무, 아니, 옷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옷을 맨날
맞아. 그러니까 나 안 만났으면 벌써 거덜났어. 나머지 한 600만 원 정도를 가지고 온 거지. 한국으로 가져와가지고 그거 가지고 이제 뭐 TV라든가 뭐 필요한 부분들을 조금씩 장만을 하고, 뭐 월급이 매달 나오니까 한 달 벌어서 뭐 사고, 뭐 한 달 이번 달 벌어서 세탁기 하나 사고, 뭐 이번 달 벌어서 뭐 건조기 하나 사고, 이런 식으로 완전 이제 조각 모음 하듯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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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거지.
사고 사고.
그러면은 아빠한테 2천만 원, 대출로 8천만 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전셋집이 얼마였어?
1억 1000이었어 정확하게는. 그러니까 8,800이었고 대출이, 그다음에 아파트 받은 2,200 정도. 그렇게 해서 1억 1000이었을 거야.
그럼 뭐 투룸이었나?
응, 맞아, 맞아.
그치, 그치. 투룸 14평, 14평.
빌라?
응,
14평 투룸에서 시작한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응.
거기서 이제 루나 태어나고.
하루라고 둘째까지도 거기서 태어났지.
하루까지도, 예.
근데 14평인데 둘째 태어나면 옮겨야 되잖아 또.
아, 그러니까 여건이 안 됐어. 그러니까 뭐 더 우리가 더 지원받을 형편이 안 됐고, 우리 회사 형들도 이제 지원 이제 물어보면 야, 뭐 당연히 큰 집이 좋긴 한데 그래도 뭐 키울 수는 있다. 그래서 한번 해보고 안 되면 그때 이사 가라 뭐 이런 마인드로 얘기를 해주기도 했고 조언을 그렇게 받아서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그냥 시작을 했는데 뭐 막상 키우니까 키워지는 거야.
그 14평에서 4인 가족이.
14평에서도.
음,
근데 이게 애들이 조금씩 조금씩 커 나가니까 와, 내 딱 집에 딱 들어오면 현관 딱 들어오자마자 딱 앞발 딱 내디르면 바로 발에 뭐가 밟혀. 그러니까 그 정도로 땅바닥에 뭐가 너무 꽉 차 있는 거야, 쉽게 말하면.
음,
그러니까 발 디딜 틈이 없다는 게 딱 그때 우리 집 상황이었어. 지금 큰 집을 좀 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그때 생긴 거지. 그때가 근데 한 우리 아들 한 3살 정도? 여기는 이제 청약이 돼서 이제 온 거고.
아, 청약 됐어? 그럼 매매를 한 거네?
청약이 돼서. 그렇죠, 그렇죠.
야, 축하한다, 야.
아, 아, 네, 뭐 완전 뭐 노브랜드 아파트에 <laughs> 동네도 뭐 좋은 데도 아니고 이러니까.
내 집 마련까지 성공하고 자녀 셋까지. 근데 난 좀 다른 의미로 존경스럽긴 해. 너가 이렇게 잘 갖춰서 자녀 셋 낳고, 아까 카메라 없을 때 말했을 때 능력만 있으면 애 넷 다 낳고 싶다 했잖아.
사실 그렇지, 맞아. 애들이 너무 예뻐.
야, 좋다. 건강하고.
젊음이지, 젊음. 젊음이야. 근데 이제 끝났어. 이제 중성화 수술해버려가지고 끝났어.
이제.
이제 고자 됐어, 이제.
너 묶었어?
고자야, 이제.
<laughs>
이제 매일매일 안전한 날이야.
뭔 소리야?
<laughs>
어쨌든 자녀 셋을 미래에 올바른 성인으로 키워야 되잖아.
그렇지.
저축도 조금씩 되고 있긴 해.
저축은 한 달에 100만 원 정도를 하는데,
와, 그래도 저축도 하고 있네.
근데 이제 그 저축은 그거야. 그 차를 계약했어. 아, 난 우리나라에서 이 유튜브가 좀 성공해가지고, 좀 이게 좀 내가 얘기하는 게 좀 현실적인 아마 많은 아빠들의 바람일 수 있어.
얘기해, 얘기해. 막, 어.
세자녀 아빠. 내가 지금 소렌토를 타는데 둘째까지는 너무 좋아. 근데 이제 셋째 하면은 이제 카시트 3개 놔야 되니까 3개가 안 들어가요. 2열에. 당연히 안 들어가잖아. 그래서 나는 울며 겨자 먹기로 저 카니발을 계약을 한 상태야.
대체제가 없잖아. 그것밖에 안 돼.
없어. 나는 뭐, 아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 해당 사이즈의 차량이면 되는 거지. 뭐 그게 브랜드 상관없이. 뭐 그게 나는 막말로 요새 뭐 그 옛날 말로는 스타렉스고 지금 스타리아 라고 하는 그 차량도 상관없어. 나는 왜냐면 실용적인 사람이니까. 나라에서 이렇게 좀 세자녀 낳고 하면 이게 정말 필연적으로 이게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거든. 이게 돈 얼마 이렇게 준다기보다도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오히려 그렇게 하면 기업에도 도움이 좀 되는 것 같고 하니까는 괜찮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 있는 거지. 난 잘 모르지만 정책은.
그러니까 출산율 지금 뭐 0.7이 깨졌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맞아.
지금 대전시장님이 누구냐?
몰라, 나 관심이 없어. 나 정치는 아예 뭐 관심이 없으니까.
나도 몰라.
음.
근데 그건 있어.
음.
대전하고 세종은 육아 정책에 크게 관심이 없어.
음.
왜냐면 여기가 높아, 여기가 높아.
출산 높지, 인구가.
맞아.
여기 대전은 죄다 유모차 끌고 다니고 제 애기 엄청 많아.
애기 다, 예. 어디 가면, 예, 어디 가도 거의 애기 엄마, 애기 아빠.
나는 도대체가 그 공감을 못 한다. 뉴스를 내가 맨날 보지만 <laughs> 도대체가 뭐가 애기가 없다는 건지 난 이해가 안 돼.
음.
대전이 건강한 도시네.
그래, 아유, 대전은 할 게 그런 거밖에 없어.
음.
그 한국에 그런 말이 있어요. 일본 여자랑 한국 남자랑 결혼하면 잘 산다.
음. 아, 그래요?
네. 실제로 살아보니까 맞는 말이에요.
음.
아유, 누가 그런 말, 누가
어, <laughs> 그러니까, 나쁘지는 않고, 저는 그래도 결혼은 잘한 것 같아요.
얘기한 거야?
네네.
잘 만났지.
그럼 정규야, 너한테 물어볼게. 한국 남자들이 일본 여자 생각할 때 되게 순종적이고 남편을 위해준다 이런 이미지가 있잖아.
아, 다 그 얘기해.
그 사실 맞아?
아유. 나는 그렇게 생각해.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 아, 일단 아니고, 그 말을 먼저 하면, 일단 그건 아닌 것 같고, 다 나는 나라를 따지는 건 잘못됐다고 보고, 그러니까 물론 내가 뭐 이제 외국인을 와이프밖에 만나본 적은 없지만, 적어도 이제 한 명만을 생각했을 때 내가 느낀 주관적인 생각은, 나도 그런 생각을 했지.
음, 음,
막 이렇게 순종적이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얘기를 나도 이제 이 애니메이션이나 영화나 이런 데서 보니까. 근데 와이프는 그냥 완전 한국 여자랑 거의 나는 똑같다고 봐. 내가 느낄 때는. 그래갖고 뭐가 다른지도 잘 모르겠고, 난 차이를 잘 못 느끼겠어. 아무튼 그런 특징은 없는 것 같아. 근데 사람마다 당연히 케바케지.
맞아, 맞아.
아니 그 리다님 100만 유튜버 중에 직업의 모든 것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네.
아,
음,
거기서 일본인 여자랑 결혼한 남자가 나와서 얘기하기를 남자친구고, 그러니까 한국인 남자친구고 일본인 여잔데 한국인 남자친구가 일본인 여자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샤워를 하게 됐는데 샤워하고 나왔더니 옷을 개나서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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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진짜.
준비해놨다. 그거 사실 맞나요?
그거 다 구라야, 씨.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 듣는 적이 없는데 거의 일본 여자도 거의 한국 여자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laughs>
그거 다 구라고 만들어낸
그런, 네. 네.
다 구라야.
이야기죠?
네.
다 구라야.
거의 요즘엔 그런 여자 없을 것 같아요.
그거 다 돈 받고 그렇게 해주는 거야.
네, 요즘엔 없어요, 거의.
그건 거짓말이다.
네네네.
다 구라야, 씨. 우리 와이프 친구들도 그런 사람 없어.
음.
근데 왜 그런 이야기가 왜 생겼을까?
다 이게, 다 이 영화랑 다 이런, 어?
맞아요, 맞아요. 이미지.
그래, 이게 미디어가, 어?
옛날에 저희 엄마 세대까지는 약간 그런 느낌 있어요, 근데.
장모님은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음.
<laughs> 어, 맞아.
그러니까 남자가 먼저 앞으로 가고 뒤에 이렇게 뭐 따라다니는 그런 스타일.
맞아.
네, 맞아요.
장모님은 그런 게 맞아. 장모님은 내가 생각하는 약간 일본인 느낌이 있어.
음,
어, 확실히. 말을 좀 잘 듣고 그런 거 있잖아.
맞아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장인어른이 이야기하시는 걸 잘 들어주고,
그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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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응, 응, 맞아.
그리고 되게 조곤조곤, 되게 조용조용해. 사람이 화도 안 내.
응, 맞아요. 화도 안 나.
화도 안 내.
저희 엄마 완전.
아, 우리가 생각하는 약간 일본 사람 이미지구나.
정확하게 딱 그런.
응,
거의 우리 장모님은 기모노 안 입지만 기모노만 하나 딱 입으면 완전 <laughs> 딱 그런 느낌 딱 나지.
음, 음, 음,
완전 성격이나 말하는 거 이런 거 다.
그럼 정리하면 한국 남자들이 생각하는 일본인 여성의 이미지는 전 세대의 이미지들이고 요즘은 안
음,
맞아요.
그렇다.
맞아요. 네, 전혀.
음.
그런 사람 없다.
네, 없어요.
이게 뭐
<laughs> 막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본 적이 많이 없어요. 거의 없어요.
케이팝이 일본 여자들을 조져놨나.
예, 예.
<laughs> 뭐 성격까지 어? 한국 여자스럽게 뭐 모르겠는데 어.
아, 그럴 수도 있어요. 맞아요. 일본에서는 근데 한국 남자 엄청 인기 있어요.
근데 그건 궁금했어요. 한국 남자 중에 일본인 여성 싫어하는 사람 못 봤고 일본인 여성 중에 한국인 남자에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 못 들어본 것 같은데 일본 여자분들은 한국 남자를 왜 좋아해요?
오, 네네네네. 어, 그 드라마 보고 아이돌 보고 약간 그리고 뭐 한국 여행 왔을 때 키도 크고 약간 뭐 피부도 하얗고 약간 그 깨끗하다 그래 깔끔한 느낌? 뭐야?
수염 없고
어, 수염이 없고 되게 예뻐서 그냥 잘생기고 약간 그런 거. 그리고 맞아, 제가 놀랐을 때 여행 왔다가 놀랐던 일이 뭐 예를 들면 신발을 보러 갔는데 신발 뭐야 신겨주고 거기 매장 직원분이 신발도 신겨주고 그게 뭐 약간 키도 크고 그러니까 필터 있는 거죠, 눈에. 제 눈에 필터가 있어가지고 와 뭔가 잘생겨 보인다 약간 이런 느낌.
아, 그냥 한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잘생겨 보여요?
예. 예. 그리고 제일 놀랬던 게 저 KTX 타려고 그 여행 가방 가지고 있는데 어떤 갑자기 남성이 와가지고 다 뭐야 KTX 탈 때 이렇게 올려주시는
도와주는 거.
같은 승객인데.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처음에 놀라가 제 가방 가져가는 줄 알고 예, 깜짝 놀랐는데 그냥 이렇게 하다가 그것도 뭔가 약간 그냥 고마워해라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놓고 바로, 예, 바로 가시니까 저도 감사합니다 이러고 그랬어요.
아, 도둑놈인 줄 알고 자연스럽게.
그런 것도 놀랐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 일본에 KTX 신칸센이라거나?
예, 예.
음.
아, 네네, 신칸센.
그럼 신칸센에서 한국인 여성이 수트케이스를 끙끙거리고 있으면 주변에 있는 일본 남자들은 안 도와주나요?
네네네네. 네네네. 네, 신칸센은 일단 이렇게 뭐 계단 같은 거 없어가지고 뭐 그날 그렇게 뭐 그냥 가는데 뭐 예를 들면 계단 올라갈 때나 그런 거 봐도 그냥 그런 거 없어요.
왜 안 도와주지?
일본.
그게 장단점인 것 같아. 그러니까 개인주의적인, 그러니까 이기적인 거랑은 또 다른 건데.
음, 음,
그러니까 어찌 내가 그 사람이 도와달라고 하면 도와줄 건데 도와달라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안 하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괜히, 예,
근데 우리는 약간 오지랖적인 성향이 있으니까.
음,
아, 눈에 보이잖아.
그렇지.
저거 내가
음,
어.
도와주면 끝날 텐데.
이 할머니들이 애들 바지 입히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관점에서 우리가 다가가서 그 사람이 해달라고 하지 않았지만 힘들어 보이니까 그냥 하는 거지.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약간 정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음, 그 일본에서는 약간 괜히 해버렸다가 뭔가 욕먹을까 봐 그런 것도 아마 있을 거예요.
상대방이 오히려 싫어할 수도 왜 내 거 만지냐 할 수도 있으니까.
예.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럴 수도 있어가지고.
한국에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뭐예요?
힘들었던 점, 처음에 친구가 너무 없어서, 그 일본인 친구가 여기 지금은 있는데 그때는 없었고, 남편이 집에 오는 것만 기다리는 거죠. 회사 끝나고 너무 심심하고 저는 밖에 나가는 게 엄청 좋아하는 사람인데, 아, 집에만 있으니까 약간 너무 우울하고 그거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 애기 키우는 것보다 혼자 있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네.
주변에 이제 친구들도 생기고 교류하는 사람이 생기신 거예요?
네네네. 네네. 많이 생겼어요. 저는 한국, 네, 맞아요.
한일 부부가 생각보다 좀 있어.
대전에? 아,
대전에 많이.
나는 없는 줄 알았는데 좀 있더라고.
그럼 그들만의 커뮤니티가 있고,
커뮤니티가 있더라. 무슨 카톡방 같은 게 있대.
네.
그 친해졌고,
네, 저는 거기에는 안 돌아가 있어요.
근데 와이프는 안 들어가 있는데 그 카톡방의 존재는 알고 있고, 근데 와이프는 막 그렇게까지 거기 안에 들어가서 뭐 하는 건 안
네.
아, 그러니까 뭐
하니까.
네네네네.
커뮤니티 활동은 안 하는데 어차피 친구들이 생겼다.
안 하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네. 저는 처음에 인스타그램에 DM 와가지고, 예, 예, 예.
아, 그렇게 친구를 사귀었어요?
자기도 대전에 살고 있어가지고, 예, 예.
태그가 되게 달리잖아. 뭐 한일 부부, 뭐 대전, 샵 대전 막 이런 <laughs> 그런 거 보고서 어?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 여자 대전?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연락 오나 봐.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한번 만나자고.
그래갖고 이제 DM해서 엄마들끼리 만나고
다 애기 엄마여가지고. 음.
그럼 이제 일본인 친구들이 생긴 거네요.
네, 맞아요. 한 명 알게 되면 거기서 막, 예, 그
그 사람이 아는 사람이 또 있잖아.
아, 그치. 그렇게 퍼져나가지.
소개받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커뮤니티 속에 포함이 되는 거지.
음.
근데 다행히 잘 풀렸다.
네네네.
왜냐면 그렇게 내가 혼자 있는 시간이 우울해지기 시작하면 한국 자체가 싫어질 수도 있거든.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일본 가고 싶고, 네네, 집에 가고 싶고.
그쵸.
그렇지. 그럴 수 있지.
근데 지금은 오래 사셨잖아요.
네네.
한국이 좋아요? 일본이 좋아요?
저는 한국에 사는 게 더 좋아요. <laughs>
제일 느꼈던 문화 충격은 어떤 거예요?
문화 충격? 저희 시댁은 그렇게 심하지 않은데 친구네에서 이야기 들어보면 약간 그 뭐 설날 추석 그때 가족 다 모아가지고 뭐 제사하고 그거 며느리가 와가지고 다 도와주고 해야 되고 어떤 친구는 뭐 여행 가족 다 모아가지고 몇십 명 모아서 가족 여행 가고 약간 이런 거 조금 충격?
제사.
예.
일본에는 그런 문화가 없어요?
예, 가족마다 다를 수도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어요.
요즘 일본도 마찬가지로 알고 있는데 젊은 사람들이 연애도 잘 안 하고 결혼도 안 하고 출산도 낮다고 들었어요.
음,
아야야야야야.
일본도 한국이랑 똑같이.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혼인이랑 출산을 하고 싶지만 두려워서 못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저희도 돈이 없고, 뭐 계획이 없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행복해 살고 있어가지고, 무리하지 말고, 그냥 가는 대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연애만 할 거면 결혼 안 해도 된다 이런 사람들 있잖아.
음,
있지.
근데 이제 애가 좀 중요한 것 같아. 그 아이가 있는 게 확실히 우리도 갈등이 많았을 거 아니야.
음, 음,
근데 그 과정에서도 사실은 벌써 이혼했어도 몇 번 했어. 아마 한 10번은 했을 거야.
음,
애기가 없었으면.
음,
그 정도로 많이 싸웠고 막 그랬는데, 근데 결국에는 이제 아이가 있어서 그 이제 약간 접착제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지.
음, 음,
이게 찢어진 사이를 좀 붙여줄 수 있게끔 해주는 것도 있고, 그리고 난 원래 그런 생각 자체가 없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난 지금도 다른 애들은 애기들 돌아다니는 건 난 별로 좋아하지 않아. 시끄러운 거 자체를 안 좋아하기 때문에 내 애는 정말 다르고, 이 내 애들은 시끄럽게 하든 뭘 하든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더라. 그래서 아이를 낳는 행복을 다른 사람들도 좀 알았으면 좋겠어. 그래서 그런 생각이 없더라도 아마 낳아보면 다를 것이다. 근데 뭐 다 그렇진 않겠지만 적어도 나는 그랬다. 그래서 다른 누군가도 이렇게 사는 것이 좀 좋다는 거를 어느 정도 이해를 하는 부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와, 우리가 많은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은 이걸 축약하면 우연히 갔던 여행지에서 내 운명의 상대를 만나서 우여곡절 끝에 정착해서 지금 행복하게 살고 있는 스토리네.
음.
행복? <laughs> 행복?
뭐야? <laughs> 네네네네.
행복이 뭘까? 행복이 뭘까? 행복. 맞아.
그런 생각 근데 안 하고 살지.
어. 어?
하루하루 바쁘니까.
음, 맞아요.
그렇지. 근데 난 너무, 나는 행복은, 행복하지. 나는 너무 만족하면서 살고 있어. 그 만족이라는 게 뭐 내가 부자고, 뭐 내 집이 있고, 뭐 내 자녀가 셋이고 그런 의미는 아니고, 그냥 내가 지금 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별로 불편한 거 없이 현재까지는 살고 있거든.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한 만족이지. 그게 난 평범한 삶을 추구했던 사람이라서 그런 딱 평범한 삶이 내 목표였거든. 그래서 너무 부자도 아니고 너무 가난하지도 않고 딱 중간, 지금의 삶. 그래서 지금은 딱 그런 걸 하고 있어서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만족하면서 살고 있지.
아니, 내가 인터뷰를 하니까 사람들 많이 만나잖아.
음.
내가 봤었던 유부남 중에 표정이 제일 좋고, 리나님도 똑같이 자녀를 셋 키우는 어머니인데도 이렇게 밝으신 분 처음 보는 것 같아.
<laughs> 아, 그래요?
대전이 참 좋은 도시구나.
어, 대전 좋아.
다시 한번 또 느끼게 됐어.
난 서울 못 살겠어.
이제 궁금한 건 다 물어봤는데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음.
하고 싶은 말? 근데 좋은 이야기도 많이 했는데 한일부부 중에도 일본 여자는 한국 남자 좋아하고 한국 남자는 일본 여자 좋아하고 그렇게 쉽게 쉽게 만나다 보니까 나중에 좀 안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이혼하고 떨어지고 살고 많이 있어가지고 그럴 때 약 그 애들이 피해자가 되니까 너무 쉽게 쉽게 생각하고 만나고 약간 그렇게 만나지는 않은 게 좋을 것 같아요.
이혼한 사람. 이혼한 사람 좀 있어. 벌써. 어. 우리 주변에도.
음, 음.
아, 이게 그런 거네. 서로에 대한 이미지가 좋다 보니까 쉽게 만나는데 그만큼 쉽게 헤어질 수도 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쉽게 애기 생기고 이런 것도 뭐 저희도 그렇게 생겼지만 그런 것도 솔직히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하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생각하면서 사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경고한다. 스시녀 스시녀 이렇게 일본 사람이라면 무조건 좋아하는 한국 남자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잘 파악해야 되고, 반대로 한국 남자 한국 남자 좋다라고 생각하는 일본 여자들, 한국 남자 잘 생각하고 잘 판단해야 된다.
<laughs> 네, 음, 잘 봐야 되고. 음, 음, 음. 무조건, 네, 무조건 좋은 거는 아니다.
서로 서로 경고를 해야겠네.
네, 네, 네. 다른 나라에 살고 있으니까 솔직히 거기서 다른 사람 만날 수도 있고 만나고 있을 수도 있고 하니까 만날 때는 너무 좋게 하고 뭐 사양하고 그러는데도 실제로 결혼하고 나서 너무 바뀌는 사람이 많이 있고 그래가지고 너무 쉽게 생각하면 되게 잘 봐야 돼요.
음. 이게 책임감이 있어야지. 음. 이게 너무 이렇게 약간 그냥 호기심에 이렇게 지금은 약간 그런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
음, 음, 음,
호기심에 만나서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너무 가벼운 만남은 좀 아니지 않나.
그렇지. 음, 그거는, 음,
한일 커플이라고 해서 무조건 잘 사는 건 아니다.
응,
맞아요, 맞아요.
야, 정규야, 인터뷰 끝날 쯤 때 되니까 어깨가 더 넓어진 것 같다.
어, 아,
아까 처음에 뭐야?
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나도 그런가?
야, 정규 멋있다.
음.
아,
너가 처한 현실을 잘 대처하면서 잘 살아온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
어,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치?
저희 그럼 진짜 또 할 말 있어?
나는, 어, 아니, 아니, 없지, 없지, 없어, 없어.
아, 해도 돼.
아니, 아니야. 아까 다 했고, 아무튼 나는 잘 살아오고 있다고 생각해.
야, 이거 영상 나가면 학군단 동기들 진짜 좋아하겠다.
아이, 근데 서로 근황을 잘 모르니까 뭐, 그럴 수 있지.
그치? 너 말고 국제 결혼한 친구 아무도 없잖아.
없지.
내가 알기로는 없어.
애기 셋 낳은 사람도 없지 않냐?
없어.
그치.
음.
없어.
<laughs>
응,
그럼 오늘은 도톤부리에서 우연히 만나서 자녀 셋 낳고 행복하게 사는 부부를 만나봤습니다.
응.
저희 인사하면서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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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인사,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